권태진 목사가 들려주는 세상 이야기, 사랑의 위력, 가정의 전통. 어떤 가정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시골에서 가문의 전통을 지키며 살아온 할머니가 계셨어요. 그 할머니는 자녀들을 모두 대처에 보내 공부를 시킨 후 기력이 쇠잔해지자 아들네에서 살게 되었어요. 할머니는 당신이 시집올 때 해온 물건 몇 가지를 소중히 간직하고 있었는데 할머니가 외출한 사이에 며느리가 그것들을 버리고 새 것으로 다 바꾸어 버렸대요. 할머니는 그 일로 마음이 상했고 며느리는 며느리대로 시어머니가 야속하여 아들만 입장이 곤란해졌다는군요. 이처럼 갈등은 아주 사소한 것에서부터 야기되어 주변 사람들의 감정을 흔들어 놓고 불화를 일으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며느리와 시어머니의 갈등의 원인은 어디에 있었을까요? 수학여행 때 박물관에 들른 어린 학생들이 차라리 오락실에 있는 시간이 더 흥미있고 유익할 거라고 생각한다면 어떨까요? 그런 생각에 젖어 있는 학생들에게 아무리 박물관에 소장되어 있는 물건들의 가치에 대해 설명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들의 눈에는 한낱 낡아빠진 물건에 지나지 않을 거예요. 고부간의 갈등을 일으키는 문제들 역시 젊은 세대와 나이든 세대 사이의 견해 차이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아요. 성경은 늙은 자에게는 지혜가 있고 장수하는 자에게는 명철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욥기 열두 장 십이 절 말씀. 우리의 시어머니들은 오랜 세월을 살아오는 동안 가정의 전통을 전수받고 또한 전수하기 위한 준비를 해오신 분들입니다. 그분들에게도 꽃다운 청춘 시절이 있었고 매서운 시어머니의 눈발을 맞아가며 지켜온 세월이 있었어요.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 젊은 세대들도 세월이 흐른 후에 시어머니의 자리에 앉아 며느리에게 곱지 않은 시선을 보내며 며느리로부터 자신이 시어머니에게 했던 만큼 되받는 일이 현실로 다가올 거예요. 각 가정의 전통을 이어받고 또 그것을 이어주어야 하는 위치에 있는 우리 여인네들이요. 자손들에게 유업으로 남겨야 할 것이 무엇이며 또 그것들을 어떻게 하면 후손들에게 잘 물려줄 수 있을지를 의논하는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됩시다. 그리고 그 유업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